시대가 변했습니다. 이젠 뭐든 하나로 끝내는 시대입니다. 뭐 멀리 볼 거 있나요? 우리가 늘 쓰는 고객님 옆에 있는 이 스마트폰, 이것만 해도 그렇죠. 이게 없던 시절에는요, 휴대폰, 디카, 전자사전, MP3, 다이어리, 내비게이션, 거울 잡다하게 하나하나 따로 가지고 다녀야 됐는데 이젠 요거 하나로 끝! 그런데 보험만큼은 아직도 따로따로 드신다고요? 종신보험, 실손보험, 암보험, 건강보험, 간병보험, 상해보험, 운전자보험, 아이고 이거 뭐 따로 국밥도 아니고. 이러면 문제는 이것도 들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들어야 될 것 같고 끝이 없어요. 또 가입할 때마다 보장이 매번 겹치기도 합니다. 또 정작 병원 갈 일이 있을 때는 이거 뭐 어느 보험을 꺼내야 될지 몰라요. 정리가 안 되죠. 뭐가 뭐더라? 예, 그러다 보니 서랍 속엔 여기저기 보험증권과 약관만 쌓여갑니다. 또 따로따로 들자니 보험료가 감당이 안 되죠. 따로 들면 비싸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로 끝냅시다. 현대해상에서 새롭게 재탄생된 종합보험입니다. 현대해상에서 판매되고 있는 거의 모든 보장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빙고! 각 기업은 전면에 내세우는 간판 상품이라는 게 있습니다. 삼성전자면 갤럭시 스마트폰, 현대자동차면 그랜저, 소나타 같은 거죠. 현대해상에서 가장 메인 상품은 퍼펙트 종합보험입니다. 명품인가요? 판단 기준은 두 가지입니다. 역사와 인기죠. 역사 오래 팔렸고 인기 많이 팔렸고, 이 퍼펙트 종합보험이 딱 그래요. 오래 팔렸고 판매 기간만 2008년 9월부터 지금까지도 인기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상품 처음 나왔을 때 초등학교 5학년이 가입을 했다면 올해 벌써 대학생이 됐어요. 다음, 많이 팔렸고 가입자 수만 211만 명. 이게 얼마나 굉장한 수치냐면요, 쉽게 설명하면 이 상품 가입자 수 전체와 전라남도에 사는 모든 인구수 전체, 어느 쪽이 더 많을까요? 이 상품 가입자 수가 더 많습니다. 대한민국 5개 도 인구수랑 비교해도요, 다 이겨버리는 가입자 수입니다. 하나의 도에 사는 모든 애 어른 할 거 없이 전체 인구가 몽땅 다 가입한 것보다도 더 많은 수입니다. 모르는 곳에 가서 맛집 찾는 요령 간단하죠. 가게 앞에 손님이 즐비하고 가게 안에 손님이 꽉꽉 미어 터지면 우린 믿고 들어갑니다. 저도 쇼호스트 할 때부터 25개 보험회사 상품을 팔아온 입장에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보험은 많이 팔리는 상품 선택하는 게 진리입니다. 이 퍼펙트 종합보험이 현대해상에 사활을 걸고 그동안 고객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오랜 준비 끝에 마침내 한 점 아쉬움 없도록 더 개선되고 더 보완되고 더 업그레이드되고 더 좋아진 신상품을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laughs> 상품 개념만 잡아드리면 130여 개의 현대해상의 질 높은 보장들을 뷔페처럼 고객님 상황에 맞게 맘대로 뿅뿅뿅 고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레고블럭 같은 보험이에요. 나에게 맞는 보장으로만 마음껏 조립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하얀 도화지 같은 보험이에요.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미래 그림을 마음껏 그려나갈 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 중요한데요? 제 경우를 보자면 조상대대로 암 환자가 없습니다. 그러니 암에 대한 필요를 저는 못 느끼죠. 그런데 보험엔 꼭 암 보장이 들어가요? 난 별로 필요 없는데 빼면 됩니다. 반대로 제 아버지께서는 급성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부모 자식 간의 얼굴 닮듯이 병도 닮죠. 심혈관 가족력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면 그 부분을 좀 더 강화할 수 없을까? 그 보장 넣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 몸에 맞는, 꼭 맞는 나만의 맞춤 옷을 입혀드리는 겁니다. 따로따로 가입하는 것보다 보험료도 한결 저렴해지죠. 또 하나로 유지하시니까 보험 관리하기도 편합니다. 아니, 문제 생기면 현대해상 종합보험 떠올리면 되니까요. 뭐가 업그레이드 됐나요? 사망 보장이 좋아졌습니다. 모든 인간은 결국 둘 중에 하나로 죽습니다. 아파서 죽거나 다쳐서 죽거나. 아파서 죽는 걸 질병 사망이라고 하고 다쳐서 죽는 걸 상해 사망이라고 합니다. 어느 쪽이 많을까요? 질병 사망이 압도적입니다. 이 질병 사망은 청년 때겠습니까? 중년, 장년, 노년 때겠습니까? 인생 후반전이죠. 그래서 그 나이에 고객님한테 딱 맞게 세팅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요즘 내가 과로로 훅 갈 것 같아 싶은 나이가 있다? 45세, 50세, 55세, 60세 내가 선택한 걱정되는 나이부터 10년 동안 내시는 보험료는 저렴하고 받는 보험금은 2배로 드립니다. 괜찮죠? 또 뭐가 좋아졌나요? 보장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일례로 뇌질환을 흔히 뇌졸중이라 부르죠. 크게 두 가지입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터지는 경우가 있고요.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터지면 뇌출혈, 막히면 뇌경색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하죠. 질문. 터지는 경우가 많을까요? 막히는 경우가 많을까요?
3, 2, 1.
막히는 경우가 4배나 많습니다. 뇌출혈보다 뇌경색이 4배 이상 흔합니다. 고객님 가지고 계신 보험을 열어보시죠. 혹시 뇌경색이란 말은 싹 없이 그냥 뇌출혈이라는 글씨만 있진 않나요? 그 얘기는 정작 흔한 뇌경색에 걸리면 보장 안 해준다는 말입니다. 이 상품은 뇌출혈, 뇌경색, 대뇌동맥염, 모야모야병, 뇌혈관 장애까지 보장이 됩니다. 범위가 넓습니다. 종합보험이니까요. 이 심장질환도요. 불안정 협심증, 급성허혈 심장질환, 급성심근경색증. 거기에 한번 이 심혈관 막혀봤다는 거는 또 다른 심혈관이 또 충분히 막힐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두 번째 또 급성심근경색증에 또 걸려도 보장이 됩니다. 범위가 넓습니다. 종합보험이니까요. 이처럼 월등히 좋아진 보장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더 듣고 싶지 않으십니까? 네, 지금 옆에 계신 하이플래너께서 저보다 설명 잘 해주실 겁니다. 독일의 생리학자 루넨벨트는 다가오는 2050년 전후에서 전 세계인의 평균 수명이 100세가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오래 사는 시대입니다. 핵심은 무조건 오래 사는 이 평균 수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 수명, 건강하게 오래 사는 이 건강 수명이 중요합니다. 평균 수명은 지금도 85세지만 건강 수명은 66세 잔인하게 끝나버립니다. 그때부터 거의 20년 정도를 고장난 몸으로 골골대면서 아프면서 병원비 날리다가 생을 마감합니다. 이걸 늘려야죠. 그러려면 의학의 혜택을 충분히 누리고 사시는 게 답입니다. 한 달 얼마나 버십니까? 아유, 진짜 힘들게 버신 거잖아요. 온갖 스트레스, 야근, 진상들, 노동의 모멸 다 겪고 그렇게 힘들게 번 그 돈이 너무 허무하게 사라지는 경우는 그 번 돈 내 몸 아프고 내 몸 고장나서 그대로 병원에 갖다 바칠 때입니다. 현대해상이 다시 채워드립니다. 경제적으로 보상해드립니다. 고객님 앞으로 남은 생을 이 종합보험 하나로 함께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100살까지. 단풍진 가을날 은행나무 가로수길 걸으면서 그 냄새나는 그 은행 밟지 않으려고 지레 피하듯이 아무리 조심하려고 해도요, 결국은 신발에서 그 꾸릿꾸릿한 냄새 올라옵니다. 가로수길보다도 훨씬 긴 인생의 길을 걸으시면서 미래 수많은 질병과 사고를 피하시려고 애를 써본다 한들 어디 내 맘 같습니까? 건강을 운에 맡기고 사시는 편은 아니시죠? 그래서 당신은 종합보험이 필요합니다. 아, 끝으로 진짜 중요한 거, 이거 말도 안 되게 기가 막히게 좋은 게 있는데요. 싹 돌려드립니다. 어? 뭔 얘기야? 비갱신 담보의 경우 납입기간 중에 한국인이 흔하게 만나는 1, 2, 3 뭡니까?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 이 일을 만나면 그동안에 내셨던 보험료 싹싹 긁어서 100원 하나 남김없이 고객님 통장으로 다시 꽂아드립니다. 그동안 보험료 내신 게 500만 원이다? 그 돈 한 톨 남김없이 다시 고객님 통장으로 재입금. 게다가 보험은 계속 유지가 되고 그러면서 또 게다가 앞으로 내야 되는 보험료 있죠? 예를 들어서 보험료를 매달 10만 원씩 냈다면 1년이면 120만 원입니다. 그 1년치 보험료를 선불로 미리 연금처럼 역시 고객님 통장으로 꽂아드립니다. 이미 낸 돈 넣어드려, 앞으로 낼 돈 통장에 넣어드려. 보험은 계속 살아있고요. 말이 돼? 예, 진짜입니다. 보상 청구, 이거 일이죠. 귀찮아서 안 하죠. 영수증 챙겨, 청구서 작성해, 팩스, 이메일, 우편으로 보내, 한 500년 기다려. 현대해상은 보상 청구가 쉽고 간단하고 신속합니다. 현대해상 어플 하나 다운받으시죠? 병원 영수증 있죠? 그거 한 장 딱 찍어서 이 어플로 신청 클릭만 하면 땡! 병원 갔다가 병원 현관문 나오기도 전에 신청해 버리고 나오십시오. 소액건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신청하시면 통상 하루면 24시간 이내면 이미 고객님 통장으로 쏙 입금 완료. 거의 그렇습니다. 24시간 안에 받는 비율이 이 정도입니다. 저도 현대해상 상품을 홈쇼핑에서 방송한 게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변함없이 한결같이 고객들에게 쉽고 빠르고 신속하게 보상해주는 보험사 현대해상. 현대해상이 맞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요즘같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여기까지 찬찬히 영상 시청해 주시고 진짜 고맙습니다. 이제 옆에 계신 현대해상 하이플래너께서 조금만 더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한 10분 정도만 말씀을 좀 더 나눠보시죠. 괜찮으시죠? 예, 아유, 끄떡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고객님 몸에 꼭 맞는 우산 같은 튼튼한 보호막을 씌우시기 바랍니다.